젊은이 깨어나게. 누 누구세요? 로키우스 떠돌이 음유시인일세. 자네 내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을 텐데. 예, 어르신들을 통해 들은 적이 있습니다만. 근데 무슨 일로 저를 찾아오셨나요? 부탁을 받았네. 중요한 일을 맡아줄 사람을 찾아달라도. 중요한 일이라니? 누가 그런 부탁을... <laughs> 궁금한가? 오래전 얘기부터 들려줄 테니 잘 듣게. 2000여 년 전, 멀고도 번호한 원대류란 곳에 각 종족에서 파견된 열두 용사가 있었네. 그들은 세계의 근원을 탐구하기 위해 힘을 뭉쳤지. 가진 고난을 겪고 마침내 원대륙의 가장 깊은 곳까지 도달한 그들은 신이 만들었다는 신비로운 정원을 발견했네. 그러나 정원의 문을 열어버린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어. 신에게 지배당한 의지와 그것을 저지하려는 영매 의지가 대립하기 시작했지. 전쟁은 그렇게 시작된 거냐. 파괴수이던지 그를 지배하는 신의 의지와 오해로 전쟁을 벌이고, 원대륙은 위험에 처하게 되었지. 혼돈의 세상 속에 살고 있던 선량한 많은 이들은 무기에 빠졌다. 무의 여신은 순대륙으로 통하는 거대한 물을 만들다 이들이 안전한 곳으로 인도한 뒤 자신을 희생했어. 죽기 전 여신은 내게 용사를 찾아 그들에게 이곳을 예전에 번성했던 원대륙으로 만들어달라고 부탁하셨네. 그 용사가 저란 말인가요? 그러나 자네 운명의 끈이 나를 당겨 이곳으로 오게 했으니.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용사라는 것도 믿을 수 없고 원대륙을 번성하게 하라니 저 혼자서 어떻게 해야 막연하지만 그 답은 자네가 찾아야 해. 항구에서 선장을 찾게. 거기서 첫 실마리를 풀수 있을 걸세. 보세요. W A S D. 선장. 아이, 하라 저쪽. 에이 이봐. 아. 부두가에서 선장을 찾으세요. 마우스 버튼을 누르고 마우스를 드래그하면 시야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잠깐. 못 보던 얼굴인데 아빠라도 찾으러 왔냐? <laughs> 설마 그런 차림으로 배를 타겠다는 건 아니지? 여긴 너 같은 군내기가 올 곳이 아니야. 쓰가자. 그만 그만. 그가 말한 게 저자인가? 날 찾아온 손님일세. 됐으니 그만 일들 보게. 네. 긴장 불게. 자네를 기다리고 있었네. 모든 것이 어리둥절하겠지만 자세한 것은 배를 타고 천천히 설명하지. 선장에게서 배의허리는 네, 그렇... 사다리를 이용해 범선에 올라타세요. F 키를 누르면 사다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선장님이시다. 모두 차렷. 전엔 잠시 여기 좋다. 출항하게. 예. 출발. 정적의 사명에 대해 알아보세요. 천장에게 지나... 다가가. 눈 덮인 산맥에 웅장하게 서 있는 안델프는 더프의 완고한 정신과 불굴의 인내를 상징하지. 오랜 고향인 원대륙을 떠난 더프에게 주어진 건 눈보라치는 거친 산악지대가 전부였다네. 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결국 현지를 일구어냈지. 이 모든 건 풍요의 신 샤티 군의 보살핀 덕분이라고 믿고 있네. 2000여 년전 원대륙에서도 마찬가지였지. 샤티 군 신과 함께한 위대한 드워프 왕국은 약속된 풍요로 영광의 시대를 맞이했네. 거침없이 대륙의 심장으로 진격하는 샤티 군의 군대. 원대륙 전체가 벌벌 떨며 두려워했지. 욕망하고 탐구하는 젊은 드워프여 종족의 미래를 위해선 다시 한번자티군 신의 보살핌이 필요하네 부디 원대륙 깊숙이 잠들어 있는 풍요의 유산을 찾았어 자네가 종족을 보으로 이끌어주길 바라네 저기다! 해적이 나타났다! 젊은이, 대포로 네, 해적선을 공격하세요. 포격 기술을 이용해 해적선을 공격하세요. 一二三四。 이를 버리고 탈출한다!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지. 진짜 전투는 지금부터라며! <laughs> 선장님! 정찰 준비 완료했습니다! 흠, 음, 알겠네. 자, 어서 출발하자. 선장에게서 날틀 사용법을 배우세요. 더블유 키를 두번 연속하여 누르면 더블유 키를 누르면 활공할 수 있습니다. D 키를 누르면 우회전할 수 있습니다. A 키를 누르면 좌회전할 수 있습니다. S 키를 누르면 속도는 느리지만 더 오랫동안 비행할 수 있습니다. 라이키를 이용해 날트 란사 비술을 사용해 보세요. 공중에 있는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티키를 이용해 날트 불꽃 기술을 사용해 보세요. 지상에 있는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동성기계 다루는 방법을 배우세요. 선장에게 다가가 F키를 누르면 퀘스트를 수락할 수 있습니다. 공격하려는 적을 공격 기술로 3명을 물리치세요. 대상이 너무 가까이 있습니다. 자네한테 빚을 잡고 풋내기인 줄 알았는데. <laughs> 저 안에 성을 지탱하는 에너지의 원천이 있을 거야. 그걸 파괴해야 비로소 이 성을 차지할 수 있네. 자, 가보자고! <laughs> 문을 열고 나가 수호탑을 찾으세요. 창문에 다가가 F키를 누르면 문을 눈을... 열요 히이트 모두 돌계 자네는 사장님을 말해 우고 먼저 피하게. 이렇게 불러다야 하다니. 분하고. 아직 우리 원정대의 힘이 부족한 것 같. 이 비지의 모험을 완수하기에는. 데 우리 고향, 우리 종족의 신성한 사명을 아쉽네, 선장님 버텨야 합니다. 난 괜찮네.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을 잘 듣게. 자네는 아직 젊으니 능력을 키워 함께할 동료를 찾아 새로운 원정대를 만들게. 그 길에 많은 도전과 모험이 막아서겠지만 자네의 앞을 막지는 못할 거임. 저 혼자서는 두렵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아네 하지만 자네라면 꼭할수 있을 거야 여정은 여기서 끝나는 건 이내 마지막 임무가 되겠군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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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의 사안은 자리한테 맡기겠네 본 꿈은 과거의 그림이자 미래의 환상이지. <laughs> 자 그럼 원대륙의 신비한 힘이 궁금하지 않은가? 젊은 용사여, 미래의 운명을 확인하고 싶다면 지금 떠나게. 앞으로 또 보게 될 걸세.